반갑습니다, 홀더님들. 저는 탈출 전문가 드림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에이다 홀더님들, 저희 드디어 굉장히 좋은 흐름이 이제 나타나 줄 겁니다. 제가 그래서 그 소식을 좀 빠르게 전달을 드릴 건데요. 위쪽을 향해서 세력들 강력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대형 호재가 나타났으니까요. 자, 우리 이제부터 탈출해 주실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어떤 근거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느냐. 자, 그거는 재단에서 발표한 특급 일정이 좀 떠줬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재단발 호재라고 해서 제가 정리를 좀 해뒀는데요. 토큰 소각과 그리고 글로벌 기업과의 파트너십 체결을 하겠다라는 일정이 좀 발표가 됐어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해서 역대급 가격 상승을 만들 수 있느냐면 굉장히 엄청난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세력 입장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 토큰 소각되면은요, 영구적으로 유통량 자체가 줄어들어요. 공급량이 줄어드는 거죠. 자, 그리고 어, 하나하나의 가치가 엄청 올라가기 때문에 세력이 조그만 매수에도 이 튀어 올라가는 힘이 있죠. 이게 상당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말씀드리면 좋냐면 돈 안 쓰고 위로 올리기 너무 쉬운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파트너십을 체결하겠다까지 말, 말을 이제 하게 된 거는 우리의 사용처를 늘리겠다라는 의미이거든요. 그러니까 수요는 반대로 늘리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홀더님도 생각해보세요. 사용하겠다는 사람은 이렇게 많은데 공급량 자체는 적다. 이거는 앞으로 에이다 토큰 하나하나의 가치를 엄청나게 올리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역대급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세력은요, 이제부터 열심히 쏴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홀더님들에게 얘네 목표가를 같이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근데 받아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높이 잡혀 있습니다. 자, 그 말인즉 저희 탈출하는 구간도 상당히 높다라는 거겠죠. 다만 이 흐름의 시작과 끝을 아셔야 홀더님들 대응을 안전하게 해주실 수가 있고요. 제가 그거는 이미 다 뽑아놨습니다. 어떤 식으로 대응하셔야 될지 대응 타점 다 뽑아놨기 때문에 홀더님들은요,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 매도 전략 있죠. 매도 타점 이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가능하면 앱 켜시고 예약까지 걸어놔 주시면 가장 안전하겠죠. 다만 옛날처럼 여기에서 자, 이 가격입니다. 홀더님들 이 가격 뜨면 바로 던지세요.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게 됐어요. 항상 그렇게 해왔는데 유튜브 규정이 뭔가 좀 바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이제 안 된다라고 하면서 경고를 저한테 좀 때렸기 때문에 제가 방식을 한번 살짝 바꿨고요. 홀더님들 위쪽에 보시면 핸드폰 번호 하나 보이실 겁니다. 제가 개인 연락처 그냥 오픈을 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숫자 일 번 그리고 에까지만 그냥 보내주세요. full name 다 치실 필요도 없고 에까지만 그냥 보내주시면 어, 에이다 관련해서 저한테 연락 주셨구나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일정 어떤 식으로 이용해 먹어야 되는지 대응 타점 싹 다 전달해 드릴 겁니다. 확실한 거 홀더님들 이번에 상당히 높이 목표가 잡혀 있기 때문에 저희 안전하게 하지만 가능한 고점 부근에서 나갈 거고요. 계좌 충분히 복구시킬 수 있을 만큼의 자, 어마어마한 매도 점입니다. 근데 받아보시지 않는다면 모르시고요. 이 끝까지 아마 올라가실 거예요. 끝부분까지 달하게 되시면 자, 피크 부분에서는 아무리 나오시려고 해도 빠져나올 수 없는 구조이고요. 문제는 얘네가 여기서 다 던지고 나온다라는 거죠. 어마어마한 하락 뒤에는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밑바닥에서 지금 쭉쭉쭉 이런 식으로 흘러갈 그럴 예정이니까요. 홀더님들 이런 거 굳이 뭐 겪으실 필요가 있을까요? 안전한 구간 안내해 드릴 때 나오신다면 자, 이렇게 이, 삼 년 시간 허비하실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잡아보시고요. 자, 오늘은 이쪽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번호 외울 상황이 못돼 외우기가 어려워 하실 분들은요. 더보기란 봐주시게 되면 제가 링크 만들어 둔 거 있어요. 그거 활용하시면 어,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도록 시스템 다 만들어 둔 거니까 그거 이용하셔서 에라고 한 글자만 치시고 한 이 초면 될까요? 일, 이 초? 일, 이 초 투자하셔서 이번에는 확실히 탈출해 보시는 거 제가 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홀더님들 오늘 제 영상 너무나 클릭을 잘 해주신 게요. 제가 십이월에 마지막 이벤트라고 할 수 있을 보너스 종목 같이 좀 전달을 드리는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이미 아홉 시 십일 분에 한 차례 일 번이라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 싹 다 답장을 좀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이번에 단 삼 일만 갖고 계시면 무려 팔십이 퍼센트 성적 받아가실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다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계좌 흐름 바꿀 수 있을 만큼 중요한 종목인데요. 지금 여기서 종목과 전략에 대해서 다 알려드리기는 어렵기 때문에 홀더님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연락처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오늘 제가 이 보너스 종목도 같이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늘 이런 거 전달해드리고 싶지만 확실한 일정 있을 때, 자 그리고 계산 확실히 끝났을 때만 전달을 좀 해드릴 수가 있고요. 홀더님들께서도 그러니까 기회가 있을 때 가져가셔야 됩니다. 특히나 오늘 이 종목을 통해서 저를 처음 보신 분들, 드림코인의 전략이 얼마나 확실할지 궁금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자, 그럼 일단 받아보시고 이틀에서 삼 일 뒤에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종목 팔십이 퍼센트 성적 가지고 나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홀더님도 이거를 테스트 삼아서 한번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지금 무료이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모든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죠. 그 어떤 금전적 요구 없고요. 물질적 요구도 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매일같이 세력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세력의 흐름을 역이용하자라는 겁니다. 제가 너무나 많은 일을 겪어왔기 때문에 홀더님들은 똑같이 그런 일 겪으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 이번에 좋은 기회 잡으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쪽으로 연락 주셔서 좋은 전략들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 보시면 이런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면 모바일로 시청 시에는 이렇게 바로 문자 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종목 내용만 적어주신 뒤에 문자 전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노트북이나 이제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경우에도 똑같이 링크 클릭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창으로 넘어갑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여러분들 저한테 편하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내용 다 넣어놨으니까요. 원하시는 항목 있으시면 자유롭게 중복 체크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그리고 또 답장 드릴 수 있도록 연락처 남겨주신 뒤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더 편하게 컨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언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언제 나가셔야 되는지 자, 이런 설명들 바로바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여러 곳을 다 찾아보시지 않고 이곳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주요 지표라든지 모든 거 핵심적인 내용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런 대화가 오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한 건 즐거운 대화 안에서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아마 혼자서 좀 고군분투하고 힘들으셨을 텐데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이제는 고민이라던가 모든 내용 저희와 같이 좀 나눠주시고요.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다.